안녕하세요, 김통수입니다. 지난번 오버워치2 베타 1주차 개발자 블로그에 이어 오늘 새벽 2주차 개발자 블로그가 올라왔습니다. 이번에는 1주차 내용보다 훨씬 더 흥미로운 내용들이 담겨 있었는데요. 이 내용들을 바탕으로 이번 주에 또 다른 밸런스 패치를 계획하고 있다고 하니까 간단하게 이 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젠야타에 대한 설명입니다. 젠야타는 이번에 스냅킥이라는 패시브가 업데이트됐고 생명력이 200에서 225로 버프가 됐는데 이 덕분인지 젠야타의 승률이 5%가 올랐다고 합니다. 또한 데스는 7% 감소했고 킬은 10% 증가했다고 하네요. 이와 같은 수치는 개발진이 보기에 약간 강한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적당한 위치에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아나입니다. 아나는 최근 패치 노트에서 생체 수류탄의 지속시간이 너프됐는데요. 하지만 생체 소총의 탄이 증가했기 때문에 아나의 전체 치유량은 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한 이와 같은 조정을 했음에도 아나는 여전히 유저들에게 인기 있는 영웅으로 남아있다고 하네요. 세 번째로 매칭 대기 시간 개선입니다. 최근 패치 이후 전반적인 매칭 대기 시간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개발진이 보기엔 이게 힐러들을 개선한 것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한다는데 구체적으로 수치를 말해보자면 목요일 업데이트 이후 매칭 대기 시간이 48% 감소했으며 주말 동안에는 약 22% 향상으로 점점 평준화됐다고 하네요. 그래서 힐러와 딜러의 경우 베타의 매칭 대기 시간이 오버워치 1보다 더 빠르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 힐러와 탱커의 개선입니다. 개발진이 봤을 때 평균적으로 베타의 힐러와 탱커들이 오버워치 1보다 더 자주 죽는 것을 확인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탱커는 오리사와 디바가 이런 경향을 보였는데 오리사의 경우 완전히 리메이크가 됐기 때문인 것 같고 디바는 원탱으로 쓰는 것에 적응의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였다고 하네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 영웅 하나하나를 계속 모니터링하고 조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힐러들의 경우 낮은 티어에서는 차이가 없었지만 다이아 이상에서는 데스가 많아졌다고 합니다. 특히 그랜드마스터 구간을 오버워치 1과 비교했을 때 오버워치2 베타의 데스가 15% 증가했다고 합니다. 때문에 지금 가장 높은 우선순위는 힐러들에 대한 개선이라고 하는데요. 다만 기동력을 올리는 방식보다는 다른 방식으로 힐러들이 생존할 수 있고 강력해질 수 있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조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모이라 개선입니다. 모이라는 지금 베타에서 잘 쓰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버워치2 베타와 오버워치 1의 모이라를 비교해도 의미 있는 승률의 변화가 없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다른 힐러들에 비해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다고 하네요. 다만 모이라의 상태가 안정적이라고 해서 개선이 없어야 한다는 건 아니라는 유저들의 피드백이 있었기 때문에 모이라의 생체 구슬과 생체 소나귀의 피해량과 치유량을 완화해서 다른 힐러들과 비슷하게 만들 예정이고 util성을 높이는 목표를 잡고 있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로 메르시 개선입니다. 개발진이 봤을 때 그리고 베테랑 메르시 유저들이 봤을 때 메르시라는 영웅의 잠재력을 전부 끌어올리려면 특히 슈퍼점프라는 기술이 필요한데 사용하는 방식이 다소 명확하지 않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메르시의 수직성에 대한 개선을 테스트하기 시작했고 모든 유저들이 슈퍼점프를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 기능을 조금 더 일관되게 만들고 싶다고 하네요. 일곱 번째로 정크랫과 시메트라의 개선입니다. 이 두 영웅은 방벽을 부수는데 특화되어 있는 느낌이 있는데 오버워치2로 변하면서 방벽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약간은 어울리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정크랫의 경우는 기본 발사의 투사체 속도를 높이는 것도 고려했었는데 이렇게 되면 그냥 로켓 발사기처럼 느껴질 것 같아서 대신 직격탄을 더 잘 보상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시메트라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개선점을 모색하고 있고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조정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만 현재 이 영웅들이 개발진의 관심사는 아니라고 하네요. 쉽게 말하면 우선순위에서 밀려있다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2주차 개발자 블로그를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도 그렇고 저번에도 그렇고 우리는 유저들의 피드백을 듣고 있다 라는 뉘앙스가 글 전체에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힐러들에 대한 개선 부분에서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고요. 다만 개인적으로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이제 베타 기간이 일주일도 남지 않았는데 두 번째 밸런스 패치가 약간 늦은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뭐 그래도 일단은 이번 주에 밸런스 패치가 있을 예정이라고 하니까 저는 다음번에 밸런스 패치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의 의견이나 질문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댓글을 전부 읽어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하고 싶은 대로 게임 하면서 통수 안 치는 김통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